안녕하세요. 생명누리 농원입니다. 농부 모델 박미양의 유튜브 많이 애용해 주세요. 자, 오늘은 7월 아주 더운 날이지만 그래도 바람이 이렇게 살살 불어서 다행이네요. 오늘 보여드릴 것은 점적관수라는 겁니다. 점적관수. 어떻게 점적관수를 만드는지, 점적관수 시스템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점적관수는 점점이 물이 흘러서 땅을 촉촉하게 적셔가는 그런 방법이죠. 그래서 그 점적관수를 이미 제가 며칠 전부터 연결해 가고 있는, 설치를 해 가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요. 또 이제 새롭게 시작할 분들을 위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점적관수 시스템에는 우선 호스가 몇 가지가 필요합니다. 물이 흘러갈 수 있는 호스가 몇 가지 필요한데요. 점적관수 자체가 두 가지 관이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좀 이렇게 딱딱하게 약간 이렇게 물이 나올 수 있는 구멍들이 만들어져 있죠. 네, 이것도 약간은 좀 약간 비싼 건 편입니다. 이건 한 롤에 제가 400m짜리를 제가 한 롤에 16만 원을 주었습니다. 지금 2025년 시세로요. 그런데 또 다른 그 파이프가 있어요. 호스가 있는데 이렇게 생긴 이 호스는 좀 싼 편이에요. 네, 이건 뭐 이렇게 구겨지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그것은 취향에 따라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주 걷어야 한다면, 자주 호스를 걷어야 한다면 이렇게 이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400m에 한 6만원, 3만원에서 6만원 사이인데요. 보통 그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나지만 400m에 한 4만원에서 6만원 정도 이렇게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건 집에 있는 거여서
납작한데.
네, 예, 그래서 요즘 시세를 제가 확인해 보지 않았지만 요거는 그래도 한 가격이 4분의 1대 정도로 이렇게 좀 싼 편입니다. 이걸로 해도 충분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두둑을 한번 만들어 놓은 뒤에 10년 동안 더 이상 두둑을 손대지 않고 계속 이 두둑을 그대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기계가 들어가서 갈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약간 딱딱한 파이프를 연결해 놓는 것이 저한테는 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저쪽 대추밭에는 가끔 이렇게 수확도 해야 하기 때문에 대추와 대추 사이에 간작을 합니다. 간작을 하면서 좀 이렇게 괭이질도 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이 호스를 사용했습니다. 자, 호스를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것은 직접 물이 나오는 부분을 커버하게 되지만 물이 나오지 않는 부분을 위해서는 이게 필요해요. 네, 이 호스가 연결 호스라고 합니다. 연결 호스. 네, 여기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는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이제 물이 나오는 호스예요. 저기서부터는. 그런데 요 물이 나오도록 서로 연결해가는 이 부분은 사실 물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연결 호스가 필요합니다. 요것도 최근에 제가 샀는데 200m에 2만원입니다. 200m에 2만원. 그래서 이 호스, 이렇게 호스는 세 종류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세 종류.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보겠습니다. 이 호스와 호스를 연결시키기 위해서 연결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 필요해요. 요건 T자라고 하고요. T자. 그 다음에 요거는 Y자입니다. Y자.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거는 니은자네요. 니은자, L자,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세 종류를 구입할 필요가 있는데 L자는 별로 많이 쓰이지 않아요. 마지막 부분에 한두 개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L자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지만 T자나 Y자는 제법 많이 필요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것이 이것은 호스와 호스가 끊어졌을 때 연결시키는 그 연결기입니다. 연결기. 그래서 이것은 예를 들면 이 호스 두 개를 연결시켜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꼽고, 네, 꼽고 여기를 이렇게 잠가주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부분에도 이쪽 부분에도 이렇게 이제 꽂아서 서로 연결시킬 때 물이 물을 서로 연결해 갈 때 이렇게 쓰는 것이 이게 연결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것은 마지막 부분이라든지 불을 조절할 때 불을 보낼 수도 있고 안 보낼 수도 있고 하는 그럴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 여기에는 테이프가 지금 꽉 조르는 테이프가 필요하고요. 이거는 다른 부분을 연결시키지만 이걸 이렇게 네, 틀게 되면 이쪽으로 물이 나가게 되고 이걸 잠그게 되면 물이 이제 그 스톱이 되는 이런 형식이죠. 자, 그렇게 이 필요한 것들이 이런 정도고요. 그 다음에 길이를 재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이제 요쪽 테이프가 필요하다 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네, 묶는 끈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길이를 정확하게 재기 위해서는 이거는 그냥 끌고 가서 하면 되는데 이거는 바로 끌고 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길이를 재기 위해서는 줄자도 하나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뭔가를 이렇게 계속 호스를 자르기 위해서는 이 전지가위 하나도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것이 제법 딱딱해요. 딱딱해서 이것과 연결시키는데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냥 이렇게 하기는 연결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그럴 때 여기 이 토치로 살짝 살짝 불 기운을 가해서 이걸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자, 직접 제가 지금 이런 설명을 했지만 이따 확실하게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한번 와보시죠. 물이 지금 예를 들면 여기가 시작 지점입니다. 여기가 시작 지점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연결해 갔거든요. 여기는 말하자면 물을 지금 그 연결하는 수도꼭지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수도꼭지와 연결돼서 이제 하나 둘 이렇게 하는데요. 물이 지금 잘 보면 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지금 점적 관수 중이거든요. 네. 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물이 이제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연결을 했습니다. 이게 T자예요. T자. T자가 어떤 데 필요하냐면 이쪽 라인으로도 가야 하고 이쪽으로도 더 가야 할 경우에 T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여기도 코크가 하나 달려 있죠. 이쪽으로 물이 가고 있는 중이고요. 만약에 여기는 물을 이제 충분히 줬다 싶으면 이걸 이렇게 잠글 수 있습니다. 잠그면 더 이상 그쪽으로는 물이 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이 코크가 하는 역할이 뭔지 이렇게 잘 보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직접 한번 제가 새 연결하는 지점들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도 지금 물이 오고 있어요. 여기까지도 물이 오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열지 않았습니다. 요것도 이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토치가 필요하네요. 예. 자, 여기까지 제가 이제 작업을 해 놓은 상태인데, 한 번 더 보실까요? 여기는 어제 물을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만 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아직은 여기는 물이 오면 안 되겠죠. 제가 이걸 끊어야 하니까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끊었습니다. 여기를 연결시켜서 이 T자를 가지고 이쪽으로도 한번 보내고 이 두둑에도 보내고 저쪽으로도 더 연결을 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죠. 자, 이걸 이렇게 힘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지금 햇볕을 받은 상태여서 약간 누글누글해진 상태예요. 그래서 이게 힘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치를 쓰는 것이 필요해요. 자, 완전히 T자 끝까지 이렇게 넣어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하나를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라인으로 이제 가야 하니까 이쪽 라인으로 보내기 위해서 요 T자가 또 하나 필요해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토치가 있어요. 토치를 살짝 열고 너무 센 불에 하면 안 됩니다. 자, 요걸로, 네, 요 정도로 이때 불을 정말 조심하십시오. 주변에 탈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요게 상당히 쉽게, 네, 쉽게 이렇게 쑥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 연결시켜 갈 수 있겠지요. 네. 그러면 그 연결시키는 부분을 한번 제가 이미 이쪽은 이미 달아놨죠. 저쪽 끄트머리에 중간에 물이 막힌다거나 그러기 위해서 이걸 코크를 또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할까? 이 사이로 제가 이미 여기에 길이를 맞춰서 잘라 놓은 상태거든요. 한번 가지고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이것을 연결시키기만 하면 되는 일이거든요. 이것도 연결을 제대로 시키기 위해서는 살짝 열어서 토치로 불이 나오게 하고,
오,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러고서 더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요걸 살짝 이렇게 열면 됩니다. 열면서 이쪽 라인과 이것을 완전히 접촉을 시켜버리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여기에 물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간에 아까 밸브를 한번 열어 볼게요. 자, 여기 물이 나오고 있죠. 네, 물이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네. 이거는 지금 여기에 연결을 시키지 않으면 쓸데없는 물이 되겠죠. 네, 점점 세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것에 또 다른 선을 이제 연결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럴 때 이쪽 연결 파이프, 여기는 물이 나오지 않는 연결 파이프가 필요합니다. 자, 이것도 한번 제가 연결을 해 볼게요.
가스가 없나? 밑으로.
네, 이거를 바로 꼽아서 연결을 했죠. 그러면 이제 저쪽 끄트머리에서 또 물이 나올 수 있는 것이거든요. 끄트머리에 물을 조절하기 위해서 요거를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이거는 힘으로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쉽지 않네요. 완전하게 넣기 위해서는 토치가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토치를 하면 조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도 말하자면 열면 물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물이 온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연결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꼭지만 잠궈 놓고, 여기 꼭지만 잠궈 놓고 나머지 지금 이쪽을 다 열었어요. 조금 전에 설치한, 금방 조금 전에 설치한 부분을 한번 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네, 물이 방울방울 떨어지는 게 보이시나요? 네, 여기 방울방울 물이 떨어지고 있죠. 네. 자, 이렇게 이제 점적관수 저쪽에도 물이 쭉 흐르고 있네요. 자, 그래서 한꺼번에 완전히 다 설치한 뒤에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설치한 만큼 또 물을 공급할 수 있고, 또 새로 또 잘라서 연결하면 또 다음 라인을 연결할 수 있기도 하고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한 번 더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점적 관수를 위해서는 자신이 어떤 호스를 선택할 건가 필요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농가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렇게 <clears throat> 연한 아주 부드러운 플라스틱 호스입니다. 그런데 비해서 조금 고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오래 사용하려고 하면 이렇게 조금 두터운 딱딱한 좀 경질 플라스틱 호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이 나오는 것은 거의 둘 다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 결정하시면 좋겠고요.
이거는 거의 아마 400m에 100m에 10,000원 정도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400m에 40,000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이것은 400m에 16만원입니다. 그래서 네, 16만원.
이거 납작한 거.
그래서 요 가격 대비 어느 것이 더 효율적일지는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 두 물이 나오는 파이프 이외에 물은 나오지 않고 그냥 요 규격과 맞먹는 규격에 적합한 이 말하자면 그 연결 파이프가 있습니다. 연결 파이프, 이것도 100m에 10,000원 정도 이렇게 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서로 잘라서 연결시켜 가기 위해서는 연결하는 T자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Y자가 필요하기도 하고 L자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L자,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연결 코크가 필요해요. 연결기가. 그 다음에는 이렇게 생긴 코크, 코크, 물을 보낼 수도 있고 잠글 수도 있는, 네, 그런 코크가 필요하고요.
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호스가 서로 끊겼을 때 하여간 또 쓰다가 짧을 경우가 있거든요. 그 짧을 때 어떡할까? 연결하는 연결 코크가 있습니다. 연결기가 있죠.
바닥에다.
네, 이렇게 요 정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혹시 또 하나가 더 필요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이걸 땅에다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야 할 때는 요렇게 네, 이렇게 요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호스를 땅에다가 고정시켜야 될 때 요렇게 디귿자 핀이 필요합니다. 철사가. 지금은 여기는 마당이라 굉장히 딱딱해서 잘 안 들어가지만, 안 들어가더라도 이걸 이제 쳐서 넣으려고 하면 이런 뿅망치도 <laughs> 가끔은 필요해요. 네, 아, 이거 너무 땅이 딱딱하네요. 지금 비가 오지 않은 상태라. 네, 이건 밭에는 얼마든지 이것들을 고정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T자는 왜 필요한지, Y자는 왜 필요한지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먹는 거?
T자는 자, 와 보시면 T자는 선이 물을 연결시켜주는 선이, 네, 여기에, 네, 이게 박혔습니다. 여기 이런 데는 이제 쉽게 들어가니까요. 네. 그 다음에 그래서 물이 왔다가 이쪽으로도 가야 하고 두둑으로도 가야 하고, 그 다음에 예, 또 다음 두둑을 향해서 가야 되니까 여기는 T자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물이 가는데 두둑에 뭔가 두 가지 종류가 심겨져 있을 경우에는 두둑이 외두둑일 때는 한 선만 가도 됩니다. 근데 쌍두둑일 때는 두 선이 필요해요. 두 선. 이렇게 그럴 때 Y자 연결기가 필요해져요. 네. 그래서 Y자, L자는 제일 마지막에 이제는 마지막 라인을 할 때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크는 물을 보낼 수도 있고, 자, 여기를 잠가 버리면 이쪽 라인들에는 물이 가지 않거든요. 자, 그런데 열면 이쪽 라인들에 물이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물을 다 줬다고 생각하면 여기를 잠궈 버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식으로, 네, 다양하게 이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어떻게 연결해 가는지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으니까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토치도 말하면 이 좀 강한 파이프를, 딱딱한 파이프를 서로 연결시켜 갈 때는 이 토치가 필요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가물 때 막 호스로 물을 주느라고 애쓰기보다는 이렇게 점적 호스를, 점적 관수 시스템을 만들어 놓게 되면 수도에서 물만 틀어 놓으면 이것이 몇 시간 동안에 계속 점점이 물이 흘러서 해결할 수 있는, 식물들이 목말라 하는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길이 있습니다. 점적 관수 시스템, 비가 오지 않는다고 고민하고 염려하기보다는 점적 관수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다면 농사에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점적 관수 시스템 잘 이용해 주세요. 고맙습니다.